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바이오 분자 및 세포구조 연구단의 어, 저는 한아름 연구위원이고요.
세포구조 연구단. 저는 김효진이고 신분은 학생연구원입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가 최근에 이사온 아이비에스의 저희 연구단 연구실들이고요. 저희 연구단에서는 이제 세포 내 신호 전달 체계에 작용을 하는 다양한 단백질 복합체의 삼 초, 삼 차 구조를 규명해서 이 단백질들의 기능과 역할을 탐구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단백질은 세포 내에서 기능을 하는 바이오 분자들도 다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 기-, 구조를 밝히게 되면 얘네들이 실제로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도 이제 좀 더 자세하게 탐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연구실에서 단백질을 정제를 해서 걔네들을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구조를 분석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네요.
<laughs> 저희가 단백질을 구조를 풀려면 단백질이 먼저 필요하니까 단백질을 여러 가지 세포를 이용해서 발현을 시켜요.
네.
단백질을 세포가 만들게 해준 다음에 그 발현된 단백질을 순도가 높은 단백질을 얻기 위해서 정제라는 과정을 거쳐요. 정제를 해서 얻게 된 깨끗한 단백질을 크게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구조를 분석하게 되는데, crystallization이라고 결정화를 이용해서 분석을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 초저온 전자현미경이라고 cryo-이엠이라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해요.
음.
그런 두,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구조를 데이터를 얻은 다음에 그 데이터를 모아서 컴퓨팅과 여러 가지 프로, 프로, progress? 뭐 프로세스를 통해서 그 단백질의 구, 구, 분자 구조, 단백질 구조를 얻게 돼요.
음.
그 구조를 얻은 단백질의 그 정보와 구조를 기반으로 다른 여러 가지 셀에서나 실제로 생체 내에서 어떻게 작용하게 되는지를 탐구하고 알아보는 과정이 저희 연구단이 하고 있는 내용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반으로. <laughs>
제가? 네, 그래서 지금까지 앞에서 말씀드린 저희가 실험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실제로 그 실험들이 이루어지는 장소들을 하나하나 둘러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laughs> 네.
네.
여기는 이제 protein expression core 중에 가장 첫 번째 단계를 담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종류의 세포에서 다양한 종류의 단백질, 저희가 원하는 목적 단백질을 발현시키는 이제 저희 셀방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일단 이 셀방에서 가장 그 중요한 목적이 셀을 키우고 그 셀이 단백질을 만들게끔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셀들이 있어요. <laughs> 여기 보시면 저기 세워져 있는 인큐베이터들이 있고, 여기 바닥에 있는 인큐베이터들도 있는데 이 인큐베이터가 세포들이 가장 자라기 좋은 최적의 온도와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셀들을 가장 행복하게 <laughs> 만들어줘서 단백질을, 저희가 원하는 단백질을 잘 뱉어내게끔 <laughs> 만들어내게끔 도와주는 게 이 셀방에서의 가장 중요한 일이고, 또 한 가지 셀방의 특징적인 점은 아까 슬리퍼 갈아 신고 들어오셨듯이 그 셀들이 더럽혀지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만들도록
그래서 여기 네, 오염되지 않도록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해서 여기 클린 벤치라고 부르는 벤치들이 있어요.
오염되지 않.
그래서 이런 공기 중에 아무리 깨끗이, 해, 깨끗이 해도 먼지나 오염물질들이 많기 때문에 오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 안에서 멸균된 상태에서 실험을 합니다. 여기는 곤충 세포들이 자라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laughs> 세포들을 이렇게 흔들어줘서 가라앉지, 않, 가라앉지 않게 만들어주고 안에서 온도, 습도 이런 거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이 안에는 저희가 사용하는 insect 곤충 세포에는 <laughs> 두 가지가 있는데 에스에프 나인이랑 하이파이브라고 두 가지 둘 다 나방에서 유래한 세포들을 사용하고 있어요. 네, 이 인큐베이터는 곤충을 키우는 인큐베이터였는데 이 인큐베이터에서는 포유류 세포들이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셀이 가라앉지 않게 흔들어주면서 온도 습도를 똑같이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네, 셀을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람,
유래 셀이에요.
네, 사람의 신장에서 유래한 세포예요. 그래서 여기서 단백질을 발현하게 되면 사람의 실제 체내에 존재하는 단백질들과 최대한 비슷하게 단백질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비싸요. <laughs>
저희 저 아까 저쪽에서 셀방에서 발현한 단백질들을 이제 순도 높게 정제를 하기 위해서는 일련의 정제 과정들이 필요한데, 이제 이 과정은 저온에서 수행하는 것이 중요해서 저희 연구단에서는 이렇게 저온실을 따로 가지고 있어서 이 안에서 단백질 정제하는 실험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laughs> 아까 그렇게 발현시킨 세포로부터 단백질을 추출을 해서 걔네들을 순도 높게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 방에서 정제를 수행을 하는데요. 단백질은 왜 고기가 낮은 온도에 있어야 오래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낮은 온도에서 정제를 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예 사 도씨로 유지되고 있는 저온실에서 모든 정제 스킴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처음에 그 세포에서 바로 추출한 상태의 단백질은 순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이렇게 open column을 이용을 해서 일 차 정제를 하고요. 이렇게 해서 나온 단백질을 네, 어, 여기에 두 대의 에이치피엘씨가 있어서 고른 압력을 이용을 해서 저희가 순도 높게 다양한 column들을 사용을 해서 <laughs> 정제하고 있습니다. 왜 이래? 여기 얼마나 오래 있었던 거야?
저는 제 단백질들만 괜찮다면 죽어도 좋아요.
박사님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아까 정제한 단백질을 저희가 구조 연구를 위해서는 이제 단백질 결정을 만들거나 이제 전자현미경을 사용을 해서 단백질을 보게 되는데요. 여기는 저희 연구단에 있는 결정화 실이고 저는 셋업한 플레이트에 있는 단백질 결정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 소금 결정이 생기듯이 단백질을 순도 높게 정제를 하고요. 농도를 굉장히 고농도로 만든 다음에 걔네들이 규칙적으로 쌓이도록 유도를 해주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단백질도 예쁘게 결정이 생겨요. 그리고 얘네들을 가지고 이제 포항에 있는 가속기 연구소에 가서 엑스레이를 사용을 해가지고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단백질의 분자가 구성되어 있는지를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정 관찰은 여기서 하고요. 저희가 결정을 보관하는 결정화실은 사실 이 안쪽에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외부에서의 충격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되게 안쪽에 넣어놨고 굉장히 흔들리지 않는 이런 선반을 놓고 저희가 그 셋업한 이런 플레이트들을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 안은 십팔 도씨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이제 저희는 주로 이렇게 액체 질소에 저기서 액체 질소를 받아서 이렇게 담아서 가져갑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또 결정들이 이 안에 있습니다. 안 보이지만. <laughs>
오.
<laughs> 여기는 어제 이제 며칠 전에 포항에서 모아온 데이터나 아니면 저희가 그 cryo 이엠을 통해서 얻은 구조 데이터를 분석하는 컴퓨팅 룸입니다. 그래서 여러 대의 컴퓨터를 가지고 있고요. 저는 지금 어저께 모아온 데이터를 풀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구조를 삼 차로 보기 때문에 사실 컴퓨터 화면은 투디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구하는 거는 쓰리디의 구조를 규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쓰리디로 볼 수 있는 그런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켜주면 이제 쓰리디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안경을 쓰면. <laughs>
쓰리디로 구조를 보는 건 카메라는 못하고 저만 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연구단에 합류해서 시작한 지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요. 이제 앞으로 더 열심히 연구를 해서 많은 구조를 풀어서 좋은 연구를 할 테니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듣고 싶으신가요? <laughs> 어, 일단 저도 여기 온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고 아무래도 아직 학생이다 보니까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좀 고민해볼 시간이 많이 없었던 게 사실인데, 이렇게 또 이런 영상 찍어주신다고 하고 또 준비하고 박사님이랑 대화도 많이 하고 하면서 저희 연구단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해볼 수 있는 시간 가져서 너무 좋았고, 또 이렇게 상황극 <laughs> 같은 것도 해볼 기회가 사실 없는데 이럴 때 한번 해볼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laughs> 저희가 공부하고 있- 연구하고 있는 단백질들의 삼 차 구조를 규명을 해서 그 구조를 기반으로 이 단백질들의 어떤 분자적인 메커니즘을 규명을 하고 이 메커니즘을 바탕으로 그 단백질이 작용하는 질병이나 어떤, 어, 병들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를 위한 연구의 어떤 기본 연구가 이제 기본 연구 체계를 만드는 것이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안녕.